서울의 집값이 너무 비싸죠? 네, 왜 비싸요? 앞으로 어떻게 속도를 내느냐. 이게 이제 지금부터 신경 써야 될 숙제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높이 제한을 푸는 거였어요. 특히 강북구는 이 높이 제한 문제가 시청구제한 이해관계가 있는 상태였죠.
저희 강북구는 현재 타 지역에 비해서 노후도가 심하여 주거 환경도 열악하고 주차 공간도 너무 부족한 상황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 정비 사업들 중에서 신속한 추진을 위해서 서울시에서는 어떤 지원들을 해주실 수 있는지 여쭙겠습니다.
드리면 제일 중요한 건 주민 간의 화합이다. 대부분 거기서 많이 늦어져요. 갈등이 있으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갈등 해결사들을 저희들이 파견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될 수 있게 해드립니다. 여러분 빨리 될 것 같죠? 네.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